예, 굉장히 고무 레일 쪽에 넣는 게 이제 각을 잘 응용해서 넣어야 된다는 거. 이쪽에 빈 공간이 있으니까 이 차이 같은 경우는 괜찮고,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해보면 고무 레일 속에 유리가 잘 들어갔는가 확인하고, 약간 이쪽으로 밀은 상태에서, 약간 이쪽으로 너무 세게 밀 필요는 없고 살짝 밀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보는 겁니다. 이게 실제 유리가 움직이는 이제 그 위치니까. 그리고 내리면 자동으로 자기 자리에 딱 대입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정확한가 한번 확인해 보고, 그러면 이제 고무가 이제 고무 사이에 이게 다 있나 확인하고, 그러면 여기에 지절로 딱 자기 자리에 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쪽은 좋으면 이게 못 맞으면서 유리를 딱 잡아주고, 이쪽에는 어 유리에 이 부속이 유리에 딱 붙어 있고, 이 플라스틱 부속에 이게 볼트, 볼트 구멍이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요게 딱 들어옵니다. 딱 자기 차 쪽에 있는 거하고 딱 하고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넣었을 때 이 볼트가 들어가면 뭐 지자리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어 바로 붙였을 때 유리가 데인, 데인다고 생각되면 이제 나무를 덧대고 이런데 좀, 좀 더 추가적으로 뭔가를 해, 한 다음에 이게 튼튼해야 되겠죠. 이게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이 플라스틱이 생긴 게 울럭울럭 울럭 이리 생기지 않습니까? 요 뒤편에 매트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나중에 좀 더 튼튼하게 뭔가를 더 해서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 스피커가 움직일 때 떨림이 없도록, 그게 손실, 스피커가 직접적인 그, 어, 체결되어 있는 공간에서 스피커가 움직일 때 한 뭐 영 점 일 밀리미터, 영, 아니, 영 점 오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씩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피커 에너지, 그 콘지 에너지가 움직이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다 혼자 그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 압력이나 에너지를. 이게 안 움직여야지 콘지 에너지를 백 퍼센트 우리가 그 폭발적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안 떨리게 하는 거. 지금 아주 구조가 좋은 거죠. 이게 나무로 우리 돼가지고 쇠판 위에 막된 것보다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손실, 어, 보존하면서, 어, 장착할 것이다. 그러면 시간도 절약, 좋은 구조물을 그대로 응용하니까 절약, 또 요것도 뒤편에 늘어지지 않습니까? 요 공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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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이 텅 비지 않습니까? 이게 쭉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해봐야 뭐 십오 티 두께밖에 안 돼요. 너무나 잘, 잘 되어 있는 구조다. 그래서, 어, 여, 올, All New 카니발이나 더 뉴 카니발이나 사 세대 카니발 모든 것들이, 어, 스피커 장착하는 어떤 요 행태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면 요, 요 뭉치가 그대로 요 좋아지는 세 개가 요리 들어가면 되지 않습니까? 그 전에 이제 이쪽에 유리 레일 연결 부분 조립을 해야 되고, 쉽게 들어가죠. 일단 있는 거를 분해 행기하기 때문에 그대로 통으로 들어가는 거고, 일단 여기 흐르, 흐르지 않도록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 살짝 조아, 조아 놓고, 그리고 측면에, 측면에 이쪽에 도어락 뭉치하고 여기 보면 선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요게 저건 나중에 제끼면 되니까 됐고, 그럼 요거부터 일단 요거부터 이런 거는 이제 전동으로 하지 말고 손, 손으로 손으로 이게 잘 맞나 안 맞나 어, 확인 사살 해가면서 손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한 방에 막 빨리 할 게라 확 조아보면 뭐 이게, 이게 나사산 망가지면 일이 엄청 커집니다. 이게 못하는 건 아닌데 일이 커지고, 그럼 이 부속은 요거만 놓는 게 아니고 이 전체가 놓습니다. 이 도어락 뭉치가 잘못됐다. 그럼 요거만 따로 안 팔고 요 플라스틱 새까만 거랑 이게 윈도우 레일 그걸 레일하고 어 이쪽에 캐치 커버하고 통으로 보통 나옵니다. 분해해서 낱개로 놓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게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손으로 하면은 망가질 일이 없겠죠. 손 감각으로 느끼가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볼트가 이렇게 이제 V 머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V 홈으로 되어 있고, 이 쇠가. 그래서 이게 처음에만 맞으면 자동으로 자기 자리 들어올 수, 자기 자리 쪽으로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딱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쉽다고 해서 막 이게 손으로 이 끝까지 안 하고 어, 전동으로 해버리면 해도 되는데, 지금 안에가 이제 고정 안 돼 있고 뭔가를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상태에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전동으로 확 훌치듯, 훌치듯이 해버리면 안 된다. 이 조음에서 이거 놓지 않습니까? 자기 자리에 들어가니까. 그걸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전동으로 임팩으로 줘야 되겠죠. 임팩도 좀 센, 토크가 사 점 공 넘어가면 센 겁니다. 삼 점 육 토크 뭐 이런 거는 좀 약한데 사 점 공 넘어가면 센 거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최대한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에는 지금 장, 잠겨버리면 문을 열 때 이거를 열어야 되는데, 그러면 귀찮잖아. 장, 잠가도 됩니다. 잠가, 잠가져도, 잠겨져도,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열모 되니까, 그러면 이걸 닫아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잠겨, 잠겨졌죠. 가까운 데서 이 보십조개가 어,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깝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게 흘러, 흘러 있지 않습니까? 아, 손잡이를, 여기 손잡이죠. 이 손잡이, 일단은 손잡이 요, 그, 요 전기선이 이 하네스 안에 있습니다. 그거부터 꼽아야 되게, 꼽, 꼽는데 꼽기 이전에, 꼽기 이전에 이 안에 하네스를 밖으로 돌려야 되겠죠. 여기 이제 흘러 있지 않습니까? 그래 가지고 이 속에 하네스를, 하네스가 이게 문장석처럼 오락가락 합니다. 이렇게 놓죠. 안으로 들어갔는데 도망가는 게 아니고 요 장석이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돌죠. 하네스가. 아, 요 정도 됐으니까 여기에 이제, 어, 볼트를 그래, 그래, 볼트를 일단 걸어놔야 일이 되니까 일단 볼트를 하나 걸고, 요 볼트가 지치 볼트가 있습니다. 약간 플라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와셔가 있는 볼트가 어, 지치 볼트입니다. 요 중에 여긴가? 요거, 요 플라스틱 와셔 보이죠? 요걸 넣고, 이게 요, 요 테두리에 이 쇠가 붙는 게 아니고 요 플라스틱 볼 와셔가 이 테두리에 붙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 구멍에는 또 플라스틱 튀어나와 있는 홈이 있습니다. 거기에 자기 자리 이제 앞뒤 앞뒤 이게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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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는 거죠. 이게 움직이다 보면 여기 요 플라스틱 홈이 돌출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럼 요거는 지 자리에 여기 갈고리가 있죠. 갈고리 튀어 들어가고 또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요거 요거 요 요거 어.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일단 걸어야 되겠죠. 일단은 걸고, 요거 이제 플라스틱 그 플라스틱 그거 넣는 걸 좀 조심해야 된다. 요거는 살짝 요 갖고 요 정도 해놓고, 그럼 요 안에 지금 요거 요것이 요 하네스가 밖으로 나와 있어야 요 걸 수 있지 않습니까? 뭐 뭔가 제끼 가지고 이렇게 놓지 않습니까? 이것을 요 오리발이 안에 있네. 그냥 요 갖고 음, 딱 들어갔습니다. 요 부분을 이제 조심해야 된다. 그러고 이제는 요걸 이제 여기 보면 플라스틱이 튀어나온 거 보이죠? 요 홈에 요, 요게 두 개 다 걸쳐 있고, 요거는 이제 이거는 안에, 안에 뭐 세게 막 다다다닥 임팩으로 하는 게 아니고 손으로 매끈하게. 그럼 여기서 이제 요게 요 카바는 여기에 붙어 있고, 요게 어, 요 카바는 지금 저쪽에 있는 거죠. 이게 양쪽에 요 호, 갈고리가 이쪽에 있죠. 갈고리가 요 갈고리를 요 갈고리를 여기다 걸쳐서 하고 살 접어서 갈고리를 걸어서 패면 어, 딱 맞도록 되어 있으면 잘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방수, 방수 작용하고 이제 그거 잡음 없애는 거죠. 그럼 요것을 요, 요게 보이는 거 있죠. 요 고리, 요 고리가 이쪽에 딱 걸쳐 가지고 장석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장석 역할 이렇게 하고, 요, 요 플라스틱은 이 볼트로 고정되어 있고, 그러면 현재 여기는 고정이 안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쫓겨난 키 두 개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고정됩니다. 그러면 이 넣을 때는 이게 이렇게 장석이 움직일 때 이게 여기 햇바닥 보이죠? 이 햇바닥이 문 여는 그 레바를 당겨주는 겁니다. 그 관절로 되어 있죠. 요게 딱 걸치 갖고 딱 하면 움직이면서 이리 되고 요리 되는 겁니다. 요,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수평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요, 요 장석처럼 역할하는 것이 이쪽에 들어갈 거니까 뒤로 물러서 가지고 한 이 센티미터 수평으로 넣어서 앞으로 가면 어, 살짝 힘을 안 줘도 딱 들어가죠. 그러면 당기면 문이 열리죠. 자, 닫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요걸 확인하고 이 자리가 잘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를 이제, 어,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럼 요것이 여기 보면 여기에 여기에 저 볼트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 볼트가 빠져나오진 않습니다. 도망 못 가게끔 요네 흐르면 안 되니까 그런 딱 잡아주는 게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고, 그럼 여기에 이제 좋아지죠. 근데 이거 분해할 때 여기 이 십 밀리미터 볼트를 최대한 안 풀면 이게 반쯤 걸려 가지고 이게 안 빠져나오는 겁니다. 뭔가 잡혀 있는 그게 이 볼트를 최대한 최대한 그냥 헛바퀴 돌 만큼 계속 풀어버리면 흐르지 않으니까 여기 보면 사방에 뭐 잡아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얀 거. 그래서 밖으로 도망 못 가게끔 해놨기 때문에 계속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빨 풀어버리고 여기서 확실히 이탈 되게끔 해놔놓고 이걸 빼내야 되는 거죠. 이걸 빼야 조금 전에 이거 밖으로 해서 이걸 빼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고 이거 풀고, 그러면 요거 세 개 풀면 통으로 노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넣을 때는 이거 넣고, 그럼 이걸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요거를 넣고 나면 일, 이, 이 부속이 이 볼트로 인해서 고정이 되는 거죠.
살짝 들어서 그러면 어, 잠겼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이제 조으면, 이 부분을 조으면 이것도 뭐 세게 조을 필요 없습니다. 손으로 다다닥 뭐 임팩으로 할 필요 없고, 이 플라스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조아도 저 정도는 충분히 사람 힘으로, 그 대신 이 공구가 좋아야 되겠죠. 이 공구가 힘주기 좋은 공구를 쓰고, 이 정도만 하면 어떤 잡음에 떨림에 의해서 풀릴 확률은 없다. 그리고 그 안에가 이제 나사, 그 나사, 나사가 쉽게 쉽게 풀리는 나사가 나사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됐습니다. 그럼 됐고, 이제는 저 이제 유리, 유리를 넣기 전에 일단 볼트를 한번 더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제 유리를 넣는 동작을 한번 보십시오. 일단은 이제 이거, 요거는 고무가 요 안에 밑에서 끝나고, 요 볼트 두 개가 이 중간에 뜬 이 고무 레일을 끄트머리만 잡아줍니다. 그럼 그 대신 앞에 거는 그 쭉까지 내려가죠. 그래 이게 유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이제 레일이죠. 고무 레일. 근데 이것도 이제 오래되면 바꿔주면 좋습니다. 이게 한 십 년쯤 되면 여기 이제 이 그게 기름기가 약해지면서 유리가 약간 이제 베이스 때리고 이러면 유리가 달싹거릴 수는 있다. 여기 뭐지 레일에 <laughs> 레진이 좀 붙어 있어 갖고 고무가 지자리에 안 들어가서 레진 떼고 있습니다. 됐네. 항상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할 때 완전하게 해야 됩니다. 나중에 와서 또 해야지 이게 아니고, 지금은 눈에 안, 안 비는 부분이기, 부분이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할 때마다 완전하게, 아주 완전하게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잡음 같은 거 없애고 소리 잘 나게 할 거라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시간을 뺏기고 차주는 돈 쓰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결과가, 결과가 뭡니까? 결과가 일단 결과가 잡음 없는 깨끗한 베이스, 같은 출력으로 어, 에너지를 가동해도 훨씬 소리가 크게 나오고 듣기 좋게 나오고, 뭐 그게 에너지 효율이죠. 에너지 효율. 이 인클로저가 좋지 않으면 베이스가 잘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오니까 앰프 gain만 계속 올려야 되고, 앰프 gain 계속 올라가면 전기 많이 먹지 않습니까?
제가 제 경험으로는요, 아무리 차에서 빵빵하게 때려도 육십 암페어 이상 잘 안 넘어갑니다. 칠십 암페어 넘어가면 진짜 큽니다. 근데 뭐, 뭐 전기 이게 효율적으로 하면 삼십 암페어 하면 해도 소리 빵빵하게 난다 이 말이죠. 뭐 특별한 뭐 중간 앰프 A 클래스 스타일 이런 거는 기본 전기가 십 암페어씩 십오 암페어씩 먹긴 한데, 그런 거를 뭐 두시대 달면은 모를까, 모를까. 일반적인 에이비 클래스에서는 전기가 너무 전기에 민감하게 안 해도 됩니다. 효율적으로 하면 전기가 그렇게 많이 안 먹습니다. 대신에 전기가 순간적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순간적으로 전기가 잘 들어갈 수 저항 없는 방법으로 전기 배선을 선택하고 체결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죠. 그러면 다 좋았으니까 그렇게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잡아먹는 깨끗한 베이스, 효율적인 베이스를 얻기 위해서 하는데, 한 단계 한 단계 조립할 때 뭐 잘못돼가 나중에 뭐 문제가 생기면은 그 얼마나 손해가 큽니까? 그럼 요거는 이제 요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리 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제 미리 지금 해야 되겠죠. 요거 조립할 때는 어, 분해할 때는 요거 요 날개 요것을 위로 빼서 요라면은 빠져나오고, 넣을 때 이래 갖고는 못 넣습니다. 요리 빼갖고 넣고 내려주면 락이 됩니다. 그거 이제 거기 요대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놔야 되겠죠. 놓고 지금 이, 이 고무 바킹도 바깥쪽으로, 이거는 지금 이제 미드베이스 스피커 선을 넣고 나서 어 이게 고무 바킹은 고정 안전하고, 지금 요거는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하기 때문에 찡기면 망가지니까 지금 이제 조립을 해놔야 되겠죠. 요거는 일단 이쪽에 존재하게 하고, 빼가지고 빼갖고 이거는 뭐 그냥 뭐 그냥 별거 아니에요.
살짝 닫아 가지고, 닫으면 공간이 안에 늘어지거든요. 그래 가지고 집어넣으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요거는 안 보여도 아까 설명을 조금 전에 했으니까 됩니다. 그러면 요 구멍에 유리를 고정하는, 음, 유리를 고정하는, 어, 볼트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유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쪽 편에서, 어, 이 유리는 이쪽 고무 레일이 저 밑에까지 여기까지 있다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고무 레일이 유리를 잡아주는 레일이 여기서 끝입니다. 그러다가 이 부속 때문에 없다가 여기에 잠깐 있는 거죠. 다 내려왔을 때 잡아주고, 이쯤 있을 때는 이제 떠가 있는 거죠. 요를 잡아주니까 유리 이만큼 있고 이쪽에도 딱 잡아주고 이쪽도 레일 두 개 잡아주니까, 그래서 이쪽 빈 공간을 응용해서 유리를 넣어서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유리는 이제 이 바깥쪽에서 항상 이제 이쪽에서 바깥쪽에서 넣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요쪽이 중요하죠. 이쪽이 요쪽을 야 반대로 했나? 제가 잘못 넣었군요. 예, 근데 고무 레일 쪽에 넣는 게 이제 각을 잘 응용해서 넣어야 된다는 거. 이쪽에 빈 공간이 있으니까 이 차이 같은 경우는 괜찮고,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해보면 고무 레일 속에 유리가 잘 들어갔는가 확인하고, 약간 이쪽으로 밀은 상태에서, 약간 이쪽으로 너무 세게 밀 필요는 없고 살짝 밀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보는 겁니다. 이게 실제 유리가 움직이는 이제 그 위치니까. 그리고 내리면 자동으로 자기 자리에 딱 대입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정확한가 한번 확인해 보고, 그러면 이제 고무가 이제 고무 사이에 이게 다 있나 확인하고, 그러면 여기에 지절로 딱 자기 자리에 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쪽은 좋으면 이게 못 맞으면서 유리를 딱 잡아주고, 이쪽에는 어 유리에 이 부속이 유리에 딱 붙어 있고, 이 플라스틱 부속에 이게 볼트, 볼트 구멍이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요게 딱 들어옵니다. 딱 자기 차 쪽에 있는 거하고 딱 하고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넣었을 때 이 볼트가 들어가면 뭐 지자리인 겁니다.
그것도 이제 자동보다는 수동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도 이제 혹시나 쪽으로 좀 하면서 이 정도 하고, 여기는 그래 해서 이제는 제자리 들어갔다 생각되니까 요거로 자동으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십 밀리미터 볼트가 그렇게 야무는 건 아니거든요. 이쪽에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그리스가 빼또또름하게 막 움직일 때 유리에 살짝 묻어서 닦아내고, 이게 있으면 전신에 묻어 가지고 이쪽에 있거든요. 근데 뭐 작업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를 많이 바르지 말고 필요한 요소, 요 부분에 조금 딱 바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서비스 홀 커버지 않습니까? 해주고, 지금 배터리를 빼놨기 때문에 전동 시트는 안 움직입니다. 요것도 나중에 이제 미드 베이스 스피커 선을 뽑고 나서 보고 뽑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겠네. 그러면 어 이쪽에 이쪽에 이제 이제 매트를 어느 정도 붙일 것인지 이제 고려 생각해 봐야 되고, 지금 요게 보이는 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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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문을 닫았을 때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스피커 자석에 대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또 권총 모양으로 해가지고 한번 안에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저것이 이제, 이제 난코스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 불을 켜고 요거 요래 이게 문, 문을 여는 스톱바, 문이 더 안 열리게 잡아주는 거죠. 요게 볼트 두 개가 좋아져 있는 그 표면에 이게 더 이상 안 열리게끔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닫았을 때, 닫았을 때 이게 쭉 보입니다. 이제 요 스피커 홀 자리 쪽에 보면 침범하지 않습니까? 저게 침범. 저것이 그 저기 저 침범이 스피커 자석이 안 되면 이, 그, 이 공간 그대로 스피커 자석을 어, 이제 그대로 쓸 겁니다. 저놈아 문 좀 열어줘라. 그래서 이제 요것이 큰 자석일 경우에는 이게 닿일 수가 있다. 그래서 웬만한 자석은 여기 이제 포칼 유토피아 엠알 이제 오 인치, 엠알 육 인치 육 더블유 섞인데 그 자석이 크지 않아서 아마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어 바로 붙였을 때 유리가 데인, 데인다고 생각되면 이제 나무를 덧대고 이런데 좀, 좀 더 추가적으로 뭔가를 해, 한 다음에 이게 튼튼해야 되겠죠. 이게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이 플라스틱이 생긴 게 울럭울럭 울럭 이리 생기지 않습니까? 요 뒤편에 매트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나중에 좀 더 튼튼하게 뭔가를 더 해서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 스피커가 움직일 때 떨림이 없도록, 그게 손실, 스피커가 직접적인 그, 어, 체결되어 있는 공간에서 스피커가 움직일 때 한 뭐 영 점 일 밀리미터, 영, 아니 영 점 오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씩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피커 에너지, 그 콘지 에너지가 움직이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다 혼자 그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 압력이나 에너지를. 이게 안 움직여야지 콘지 에너지를 백 퍼센트 우리가 그 폭발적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안 떨리게 하는 거. 지금 아주 구조가 좋은 거죠. 이게 나무로 우리 돼가지고 쇠판 위에 막된 것보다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손실, 어, 보존하면서, 어, 장착할 것이다. 그러면 시간도 절약, 좋은 구조물을 그대로 응용하니까 절약, 또 요것도 뒤편에 늘어지지 않습니까? 요 공간이 요, 요, 요 쏙, 이게 텅 비지 않습니까? 이게 쭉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해봐야 뭐 십오 티 두께밖에 안 돼요. 너무나 잘, 잘 되어 있는 구조다. 그래서, 어, 여, 올, All New 카니발이나 더 뉴 카니발이나 사 세대 카니발 모든 것들이, 어, 스피커 장착하는 어떤 요 행태는 잘 돼 있는 것을 제가 보, 어, 또 이게 현재 이건 더 뉴 카니발이고, 어, 그 사 세대 카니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게 카니발은 다 비슷하니까 이 도어가. 그래서 이제는 이제 스피커를 장착하기 전에 이제 스피커 배선 작업하고 뭐 그리 하면, 어, 여기도 지금 거의 다 장착이 다, 야, 배선 빼면은 장착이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작업은 이제는 이제 스피커 장착하기 전에 케이블 뽑고, 여기 이제 케이블을 저쪽에 앰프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제 케이블을 뽑아야, 어, 저쪽에 후렌다 카바를 조립하고, 그러면 이제 앰프 rack 바닥 쪽에 만들고, 이 우퍼 스피커 인클로저도 고정하고 뭐 그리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배선, 배선을 이게 이, 이쪽으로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배선이. 이 그게 이제 좀, 좀 난, 난코스죠. 그런 작업들이 남아 있는 겁니다.